여기서 나오다가 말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따볼까요? 네, 폈고, 아, 썩지는 않았어요. 일단 가져가 볼게요. 오늘 또 대박 난 것 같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자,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나오기 전까지는 보이지, 아무리 여기를 지나다녀도 보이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자, 와, 이게 몇 개야? 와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가 한 자리에 나온 것 같아요. 한번 따볼까요? 와, 예, 폈지만 상태 좋습니다. 어, 요 밑에도. 자, 한 자리에서 여덟 개 땄습니다. 대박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가보죠. 자, 여기서 와, 얘는 다 썩었네요. 조그만데 하나는 썩고, 자, 여기 또 여섯 개 땄습니다. 대박. 이렇게 큰 데서 송이가 다 말랐어요. 와, 얘는 세상에.
세상에 서서 그냥 종자서 말랐네요. 여기 또 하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, 네, 맞습니다. 아이고, 얘들은 밟고 다녀가지고 이 흙에 흙이 밀렸는데도 그 안에서 열심히 자라고 있었네요. 와, 와, 좀 오래됐지만 괜찮아요. Oh my God. 이렇게 덮여가지고.